안녕하세요. 청주메주입니다. 상사화가 이렇게 활짝 폈어요. 어떠세요? 저는 예전에 이 꽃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근데 다시금 보니까 그래도 멋스럽습니다. 어, 잎과 꽃이 만나지 못하는 그러한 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 밑에 보세요. 잎이 하나도 없죠? 여기 늦둥이 꽃대가 또 하나 올라오고 있고 한 송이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이 아이는 꼬들빼기예요. 제가 꼬들빼기도 화분에 키워서 먹고는 했는데 이제 다 뽑아내밀고 어, 지금 몇 나무 안 남았어요. 이렇게 상사화가 예쁜 모습으로 피어 있어요. 상사화는 왜 상사화일까요? 전설도 있고요. 정말 어, 아름다운 또 슬픈 그러한 전설이네요. 어, 상사화의 학명은 리코리스라고 하고요. 희랍 신화에 나오는 바다의 여신 리코리스에서 딴 것이라고 합니다. 리코리스는 최근에 와서 몇몇 나라들이 열성적으로 연구하고 있고 한국에서도 신품종 육성을 발표하기도 했다네요. 전 세계에는 어, 십여 종이 자생하고 있고요. 한국에는 꽃무리, 석산이라고 불리고 있는 꽃무리가 있고 백양꽃, 흰 상사화, 노랑 상사화, 국노랑 상사화 등이 오종 자생한다고 합니다. 옛날 중국에서 건너와서 토착화된 귀화식물이라는 설이 유력하다네요. 과명은 수선화과고요. 원산지는 중국, 한국, 일본이고요. 중부 이남에 분포되어 있다고 하네요. 꽃대가 올라오기 전인 육, 칠월에 말라 죽고 팔월이 되면 육십에서 팔십 센티미터의 원통형을 화형 끝에 꽃이 네 개에서 여덟 개가 핍니다. 꽃 모양은 백합과 같고 종자는 불임성이라 결실하지 않는데요. 구근은 인경이며 다 자라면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타원형입니다. 봄이, 봄에 잎이 나는 상사화와 백양꽃이 있고 가을 추엽형인 꽃무릇, 노랑상사화, 개상사화 두 계통이 있답니다. 전설이 있는데요. 옛날 노부부에게 뒤늦게 고명딸을 얻었습니다. 효심이 지극하고 품행이 단정한 따님이 있었는데 곱게 자랐다고 해요. 어느덧 혼담이 오가게 되었는데 갑자기 아버지의 돌아가심에 정말 극락왕생을 위해 백일 탑돌이를 했다네요. 아름다운 처녀를 지켜보던 스님이 시름시름 앓다가 세상을 멀리 했답니다. 스님의 무덤가에 잎도 없이 핀 연분홍의 꽃을 보고 이루지 못한 사랑의 꽃이라 하여 상사화라고 이름 지었다고 하네요. 저는 알고 있는 상사화는 꽃무릇과 여기 지금 보여지고 있는 이 상사화뿐이에요. 꽃무릇도 제가 성당에도 심었고 저희 집에서도 키우고 꽃도 봤습니다. 근데 이쪽으로 오면서 다 캐다가 저쪽 어, 밭 옆에다 심었는데 아직 꽃봉오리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 아이들이 꽃무릇은 석산이라고 했던 그 꽃무릇은 이 상사화보다 개화 기간이 조금 늦습니다. 저도 상사화에 대해서 잘 몰랐던 부분 이렇게 공부해 보네요. 다음에는 어, 문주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문주란이 한 송이가 피고 있어요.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근데 조금 전에 보여드린 상사화는 향기는 정말 엉망이었어요. <laughs> 맡고 싶지 않은 그런 향기더라고요. 근데 이 문주란은 향기도 좋고 꽃 모양도 이렇게 예쁩니다. 꽃봉오리들이 한 대에서 이렇게 굵은 꽃대가 하나 나와서 엄청난 숫자의 꽃봉오리를 맺고 있네요. 지금 시간이 늦은 시간이에요. 아까 퇴근해서 바로 찍었어야 되는데 제가 못 봤어요. 다른 일을 하느라고. 이 문주란 좀 보세요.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 오전에 어, 세 송이 핀 거 봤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많이 폈어요. 어, 저는 문주란 꽃잎이 또 널찍하니 백합 닮, 아니, 응, 맞아요. 백합 닮은 문주란을 정말 큰, 크게 크게 키웠었어요. 근데 그 꽃보다 이렇게 좁은 잎의 꽃잎을 좋아해서 그 꽃은 친구를 주었고, 어, 이렇게 좁은 문주란 꽃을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정말 멋들어져요.
자, 밤 자고 나면 어, 이 속에 있는 아이들도 또 몇 송이 피어 있을 거예요. 십이일 날 이 문주란 영상을 찍고 오늘 십칠일에 이렇게 <laughs> 영상을 찍게 됩니다. 너무 늦게 찍었어요. 제가 시, 어, 때를 잘 못 맞췄어요. 어, 이쪽에 이 진꽃들 보세요. 일곱 송이가 이렇게 졌고요. 여기 한 송이도 지려고 하고 있고, 아침만 해도 엄청 싱싱하게 예쁘게 폈었는데 지금은 그 싱싱, 싱싱함을 잃고 있어요. 아, 정말 아쉬워요. 한 번에 이 꽃들이 다 펴주면 괜찮았는데 시간차를 두고 피니까 제가 요때나 저때나 하다가 놓쳤습니다. 아, 이 문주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좀 어, 말씀을 드릴게요. 대형의 상록 다년초로 제주도 동쪽 토끼섬에 한정되어 자생한다고 하네요. 제주도 시내 곳곳에 이식해서 관상용으로 키우고 있다고 하고요. 전국 각지에도 관상용으로 재배를 한다고 합니다. 저 또한 제주도가 아닌 충청도에서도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온대 열대에 분포하며 비내한성 여러 사리로 구근이 비늘줄기 모양으로 키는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내외로 크고 꽃대가 뻗어 유월에서 팔월경 십여 송이의 백색 꽃이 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생육 적정 온도는 십에서 이십이 도씨고요. 월동은 오 도씨 이상에서 할 수 있고요. 종류는 무늬문주란이 있고 자색 문주란, 인도 문주란, 아프리카 문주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늬문주란은 변종으로 황백색의 세로줄 무늬가 있는데요. 무늬문주란도 제가 키웠었어요. 키우다가 대전에 사는 언니를 줬는데 지금도 가지고 계시는가 모르겠네요. 가지고 계신다면 한 뿌리 얻어와야 될 것 같아요. 자주색 문주란은 꽃이 자주색으로 피는데 잎이 잘 부러진다고 하네요. 종자는 불임성이랍니다. 인도 문주란은 꽃대가 흰 가루로 덮여 있고요. 아프리카 문주란은 포엘 문주란, 기가스 문주란 등이 있다고 해요. 번식은 포기 나누기와 종자 번식이 있는데, 꽃잎이 가늘게 피는 제주 문주란은 종자 번식이며 포기 나누기는 급히, 극히 드물어요. 제가 어, 꽃잎이 넓은 문주란을 키우다가 예, 실같이 생긴 이게 좁은 잎의 문주란 꽃을 보고서 제가 홀딱 반했잖아요. 그래서 그 문주란은 친구를 주고 씨앗을 구해서 이 문주란을 키우기 시작했는데, 어, 단독주택으로 이사를 하면서 겨울을 나질 못하고 갔어요. 근데 작년에, 어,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어, 언니가 이 꽃이 저한테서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사를 하게 돼서 햇빛을 못 보니까 꽃이 안 피고 키만 큰다고 해가지고 제가 작년에, 재작년 겨울에 가져와서 심어가지고 이렇게 키웠는데 그 컸던 키가요, 이렇게 줄어들었어요. 이 두 배는 컸었거든요. 근데 햇빛을 보고 짱짱하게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키가 줄었으면서 굵기는 엄청 더 굵어졌습니다. 제 팔뚝보다도 더 굵어요. 멋지죠? 이 멋진 자태 보세요. 씨앗이, 씨앗이 이 아이는 생겨서 연글면 파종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 문주란은 새끼를 치지를 않더라고요. 그 잎, 꽃잎이 넓은 문주란 새끼를 정말 많이 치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씨앗이 익어서, 어, 파종을 해서 키워야 되는 아마 이 제주도 문주란인가 봅니다. 무늬 문주란도 포기 나누기가 엄청 수월한 편이에요. 배양토는 밭흙 오, 부엽토 삼, 모래 이 이렇게 해서 물빠짐이 아주 잘 되게 심어주면은 키우기가 쉽고요. 물주기는 여름에 충분하게 물을 주고 겨울에는 건조한 듯하게 키운다고 하네요. 겨울에는 진짜 물 많이 안 줘도 잘 삽니다. 건조에 강한 식물이 되겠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십이월 제십구 호로 지정 보호되고 있는, 어, 제주 문주란입니다. 한 종류가 천연기념물로 되어 있습니다. 빛을 좋아하나 한여름에는 반그늘이 더 좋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밤중에 꽃이 활짝 필 때 향기가 강하게 난다고 하네요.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다른 꽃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청주 메주였습니다.